자, 십육 번. 다음 사진에서 데릭 지터의 오른쪽에 있는 사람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아, 요거는 일단 삼 점짜리 문제야. 요 사람이 누군지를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문제잖아. 좀 어려운 문제지 이것도 일단. 그리고 어, 이, 어, 아, 이 사람이 데릭 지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그럼 이 사람 맞추라는 문제인가? 데릭 지터가 누군지도 일단 알아야 되고. 근데 메이저리그 좀 보는 친구들이라면 데릭 지터 누군지 알지? 메, 메이저리그 보는 사람이 데릭 지터 모르면 그냥 케이비오 봐. <laughs> 케이비오 보는 게 좋아. 어. 데릭 지터의 오른쪽에 있는 사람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보자. 요 사람이야, 요 사람. 어, 이천십팔 년 현재 엠엘비에서 경기 운영 책임자를 재직 중이다. 어, 맞나? 어, 왠지 맞을 것 같지만 일단 넘어가자. 정확하게 모르니까. 조토레야. 조토레 감독이야. 전 감독이지. 내셔널리그 엠브이피와 아메리칸리그 감독상을 수상했다. 어, 내셔널리그 엠브이피? 아, 이것도 조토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알 수 있겠지? 천구백칠십일 년에 내셔널리그 세인트루이스에서 뛸 때, 세인트루이스에서 뛸 때 내셔널리그 엠브이피 받았다는 거 잘 모르는 사람 많더라. 일단 양키스랑 이미지가 너무 비슷한 선수고, 영구 결번도 양키스에서 많이 받았기 때문에, 양키스에서 받았기 때문에, 어, 양키스면 아메리칸 리그일 텐데 엠브이피 아니지 않나? 요거 함정이야. 그러니까 내셔널리그 엠브이피 있다. 음. 다섯 팀에서 감독을 역임했으며 그중 뉴욕 양키스에서 가장 오랜 감독 생활을 했다. 다섯 팀, 요 다섯 팀이 어느 팀이냐면 메츠, 애틀, 세인트, 양키, 그 다음에 다저스. 야, 명문 구단들 되게 많이 갔다, 그지? 그리고 다섯 구단에서 감독을 역임했으며 양키스에서 가장 오랜 감독 생활을 했어. 양키스가 맞아. 이천십사 년 명예의 전당에 헌액됐고 두 개 구단에서 영구 결번이 되었다. 두 개 구단에서 영구 결번 되는 거 되게 쉽지 않은 일이야. 그 그러니까 프랭크 토마스인가? 프랭크 토마스가 유일하게 또 두 구단에서 영구 결번 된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맞는지 잘 모르겠다. 두 개 구단에서 영구 결번이 되었는데 이건 아니야. 양키스에서만 영구 결번 됐어. 양키스의 육 번이거든. 양키스에서 육 번이 영구 결번이 됐기 때문에 옳지 않은 거는 오 번. 어, 요거는 좀 이 조토레라는 인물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제지. 요런 문제들이 되게 많네. 음, 넘어가자. 자, 이제 마지막 장이다. <clears throat> 졸지 말고 딴짓 하지 말고.
어려워요.
자, 보자. 다음 표는 어떤 투수의 이천십팔 시즌 게임 로그다. 이 투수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한번 보자. 어, 지금 어, 십 승 구 패. 요거 일단 봐야지. 십 승 구 패. 어, 뭐야 이거. 이닝 이백십칠 이닝. 어, 자책점 사십일 점. 야, 이러면은 엄청 잘한 거 아니야? 엄청 잘한 선수인데 승이 십 승밖에 없다. 겨우 십 승 채웠다. 요 마지막 등판에서. 요거 지난해 메이저리그 많이 본 선수 사람들이라면 알 수 있겠지. 요 디그롬, 이 불운의 아이콘 제이콥 디그롬.
메츠. 그래서 그런 짤 돌더라. 그래서 제이콥 디그롬 그, 그 밑에 이제 기록 설명에서 나오는데 아직 팀 동료 중 아무도 죽이지 않았습니다. 이게 역사하고 구단 역사고 약간 이런 그런 일이 있었어. 자, 이십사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밥 깁슨과 크리스 카펜터가 가지고 있던 기존 기록을 경신했다. 야, 요거는 이십사 경기 이건 표를 보면 사실 알 수 있는 문제야. 노가다라면 풀 수 있는 문제거든. 어디부터냐면 요 구 번 경기. 여기 이때는 이때 부상으로 일 이닝밖에 소화한 적이 없잖아. 요거 부상으로 강판됐나 그랬을걸? 요 아래부터 쭉 이십사 경기 연속이다. 이십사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기존 기록을 경신했다. 이게 올 시즌 깨졌을걸? 올 시즌 초반에 별로 안 좋은 적이 있어가지고. 자, 일 번이 정답이고 일단 이 번 소속팀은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최하위에 그쳤다. 최하위. 야, 저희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그 부동의 꼴찌팀 마이애미에 있기 때문에 골 최하위 쉽지 않아. 사 위 했어, 메츠는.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에. 평균 자책점 일 점 칠, 이닝당 출루 허용률 영 점 구삼오를 기록하며 사이영상을 수상했다. 네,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은 맞아. 근데 어? 이닝당 출루 허용률이라고 하면 더블유에이치아이피잖아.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이 워크, 그러니까 볼넷이지, 플러스 히트 per 이제 이닝 포인트니까. 이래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해서 위비거든. 근데 여기에 안 들어가는 게 있어. 요 사구, 사구 요거는 더블유에이치피 기-, 계산에 안 들어간다. 그래서 이거를 더 계산을 해보면 영 점 구일이야. 요건 되게 시간 뺏으려고 낸 문제 같기도 해. 어, 그래서 요거는 또 틀린 문제다. 틀린 선지. 올여름 트레이드 루머에 시달리기도 했으며 이천십구 년이 끝나면 자유계약 선수가 된다. 야, 요거는 요, 요번 시즌 기준으로 했을 때는 아예 그냥 틀린 문제네. 이천십구 년이 끝나면이 아니라 이천이십 년이었어. 이천이십 년이었는데 이미 장기계약 맺었지. 그래서 요거는 좀 어, 몰라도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야. 칠월 이십팔일 기록한 더블유피에이 승리 확률 기여도 영 점 영영영은 그가 동점 상황에서 마운드를 내려왔음을 의미한다. 야, 요거는 더블유피에이 아는 사람들이 있나? 승리 확률 기록 기여도인데 불펜이 쌓기 좋고 또 clutch hitter들이 되게 쌓기 좋은 스탯이야. 어, 이 경기 시작할 때 양 팀의 승률이 홈팀이 오십, 아, 여기, 여기 안 나오겠다. 음. 경기 시작할 때 이렇게 그래프가 있잖아. 승률 그래프가 있잖아. 홈팀 그리고 원정팀. 홈팀의 승리 확률이 한 약 한, 한 오십이 퍼센트? 뭐 그렇다고 하는데 대부분 그냥 오십 퍼센트로 봐. 오십 대 오십에서 시작한다고 봤을 때 이 선수가 마운드에 있으면서 얼만큼 승리 기여도를 팀에 이득을 줬는지 해를 줬는지 이런 걸 정하는 게 이제 더블유피에이거든. 그랬을 때 영 점 영영이면 잘 생각해봐. 어, 선발 투수가 올라왔을 때는 오십 퍼센트에서 시작한다 했잖아. 오십 퍼센트 시작했을 때 이 경기가 가면 갈수록 뭐 끝에서 이렇게 이렇게 요동치는 그래프 되게 많이 본 적 있지. 팬그래프 같은 데에서. 음. 그랬을 때 선발 투수가 더블유피에이를 쌓는 건 되게 어려워. 선발 투수가 선발, 더블유피에이를 쌓는 게 되게 어려운데 어, 그랬을 때 영 점 영영인 상황에서 내려왔다는 거는 어, 자기 디그롬이 등판을 하고 있을 때 얼만큼 실점을 내줬는지도 더블유피오에 계산이 되지만 그 반대로 타자들이 점수를 내줬을 때에도 만약 실점을 내줬다 치자. 아래가 메츠야. 디그롬 실점 내줬어. 그러면 승리 확률 내려가겠지. 근데 타자들이 점수를 내줘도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디그롬이 이 마운드에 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영영이라고 동점 상황에서 마운드를 내려왔다? 요건 아니, 아니라는 얘기지. 어, 그렇기 때문에 오 번도 틀린 문제. 답은 일 번이다. 요거는 조금 좋은 문제인 것 같아. 생각하기에. 좀 노가다가 필요하지만. 일 번. 자, 십팔 번. 야, 이제 몇 개 안 남았다. 어려워. 선생님도 이거 오랜만에 푸니까 모르겠더라. 메이저를 구 개를 떠난 지 또 오래돼가지고. 음. 자, 다음 표는 베이스볼 서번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이천십팔 년 정규 시즌 스탯캐스트 순위표다. 정렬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삼 점짜리. 야, 보자. 스탠튼이 일 등, 게리 산체스가 이 등, 야, 저지가 삼 등이야. 다 양키 선수네. 다니엘 팔카, 요 선수 약간 공갈포지. 카를로스 곤잘레스, 어, 지난 시즌 못했는데. 마이크 트라웃, 어, 조이 갈로, 마르셀 오주나, 노마 마자라, 칼 슈와버. 어, 그래도 봤을 때는 똥파워들이 좀 있는 선수들이야, 그지? 일 번부터 한번 볼까? 어, 가장 긴 홈런을 보여주는 최장 홈런 비거리. 어, 홈런을 좀 그래도 멀리 친 선수들일 것 같아. 일단 일 번 남겨둘게. 외야 수비를 나타내는 어, outs above average 규정 이닝 이상. 외야 수비, 야, 게리 산체스 있잖아. 게리 산체스 있는데 외야 수비 있겠어? 아니지. 아, 게다, 야, 근데 또, 또 공교롭게 또 외야수들 되게 많네. 근데 게, 게리 산체스가 있으니까 제껴. 타구질을 보여주는 더블유엑스, 엑스더블유오비에이 이백오십 타석 이상. 이랬을 때, 야, 이 타구질이 좋으면 보통은 성적이 좋게 나와. 근데 다니엘 팔카, 이런 애 공갈포거든? 야, 얘가 여기 있을 수 있겠니? 그리고 타구질로 봤을 때는 마이크 트라웃 여기보다 더 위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 타구질로 봤을 때 지난해에는 일 등 베츠가 받았어. 그러니까 이 더블유오비에이는 꼭 반드시 멀리 치고 또 뭐라 해야 돼? 또 멀, 멀리 치고 힘이 세고 이래야지만 높이 올라가는 스탯이 아니고 얼마나 타구질이 좋았나 그런 걸 나타내는 스탯이야. 사 등이 옐리치야. 삼 번 일단 아닌고. 그리고 또 트라웃이 좀 너무 약, 낮, 낮게 있잖아. 팔카가 저 사 위에 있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카를로스 곤잘레스 지난해 엄-, 얼마 못했니? 삼 번 일단 아니다. 빠른 발! 빠른 발 제껴. 게리 산체스. 발 얼마나 느린데. 자, power hitter를 나타내는 최고 exit speed 백오십 타구 이상, 백오십 타구 이상. 야, 그러면 일 번 아니면 오 번인데 최장, 가장 긴 홈런을 보여주는 최장 홈런 비거리. 야, 요거는 네, 요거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까? 트레버 스토리거든? 트레버 스토리 오백오 피트짜리.
홈런이야. 근데 요거는 사실 하나만 제대로 쳐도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스탯이잖아. 그런 천지잖아. 근데 야, 양키스, 게리 산체스, 뭐 저지, 스탠튼 요렇게 세 선수들이 물론 이 홈런 비거리가 좋긴 하겠지만 이 비거리 최장 홈런 일, 이, 삼 등을 다 먹는다? 요거 좀 약간 좀 이상하지 않니? 그랬을 때 power hitter를 나타내는 최고 exit speed 백오십 타구 이상. 이거는 누적 지표잖아. 누적 지표로 봤을 때는 확실히 똥파워가 있는 선수들이 어, exit speed가 더 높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약간 이 추론을 해봤을 때는 오 번이 일 번보다는 조금 더 어, 가능성이 있는 그런 지표로 할 수 있겠다. 오 번. 야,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십구 번. 아, 요거 문제도 약간 요거는 꼼수로 풀어도 돼. 꼼수로 풀어도 돼. 꼼수로 풀어도 되는데 그래도 좀 아는 얼굴이 있다 싶으면 제끼면 되니까. 자, 다음 보기 속 짝지어진 메이저리거들의 혈연 관계에 있다. 그 관계가 다른 것은? 자, 일 번부터 보자. 어, 일 번. 샌디에이고 모자를 썼어. 어, 그리고 사진이 약간 낡았어. 이게 <laughs> 좀 비슷한 사진을 썼어야 되는데 사진이 좀 낡았다. 그리고 어, 닮긴 닮았는데 닮긴 닮았는데 일단 어, 일단 넘어가자. 니은. 야, 요거는 근데 아는 요 분을 알면은 요 분도 자연스럽게 알 수가 있어. 음, 요 분은 이 로, 샌디 샌디 알로라 알로마 이제 알로마 형제다. 알로마 형제. 여기 일단 형제지. 여기 보자. 어, 시애틀, 신시내티. 어, 이것도 선수 이, 얼굴 알면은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이 사람이 분인 건 또 알잖아. 이 사람이 분인 건 되게 쉽, 쉬운 문제잖아. 그래서 여기도 분 형제구나.
무슨 분이에요?
여기가 이제 에런 분, 아, 에런 분, 브렛 분. 아, 잠깐만. 여기 에런 분, 브렛 분이지, 그지? 맞지? 어, 에런 분, 브렛 분. 아, 분 형제. 여기는 그래도 좀 쉽다. 여기 얼굴 그래도 다 알지. 카일 시거, 코리 시거. 카, 코. 다 형제네, 그지? 여기도 페드로, 라몬. 이건 쉽다, 그지? 페드로, 라몬. 여기 치고. 그래서 여기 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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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형제야. 그럼 여기가 자연스럽게 관계가 다르겠지? 기역인데 여기 토니 구인이야. 샌디에이고 레전드 토니 구인. 그리고 여기는 토니 구인 주니어 아들이다. 아들인데 아들은 또 메이저리그에서 잘 못했어. 좀 약간 섹스하기였고 필라델피아에서 뛰었었고 이랬던 걸 기억을 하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기역. 요거는 선수 얼굴을 좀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지만 이 기역이 약간 꼼수로 아까 풀었다 했잖아. 선생님이 어 여기 화질이 너무 구리다. 아빠 아니야? <laughs> 이렇게 해서 풀었던 그런 문제야. 십구 번. 예, 어려워. 얼굴 아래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에런 분, 브렛 분. 브렛 분이 좀 더 유명하지 않나? 음.
엠브이피도 타보고. 엠브이피 근처 갔구나. 음. 이십 번. 다음 중 월드시리즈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야, 이거 어려워. <clears throat> 천구백칠 년. 야, 이거는 전체적으로 메이저리그 역사를 잘 꿰고 있어야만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되게 어려운 문제라고 할 수 있겠다. 이 점짜리인데 삼 점, 사실 이거 삼 점 정도 된다 생각해. 음. 자, 천구백칠 년, 천구백구 년 디트로이트 타이거즈 이후 삼 년 연속 준우승을 차지한 팀은 없다. 이거는 선생님이 지난해 저기 어디야, 엘에이 다저스가 이 연콩 했잖아. 지금 두 번 연속으로 월드시리즈 준우승 했잖아. 그래가지고 선생님 찾아봤어. 삼 년 연속 준우승 차지한 팀, 뭐 이, 디트로이트 타이거즈 이후에 뉴욕 자이언츠가 있다. 뉴욕 자이언츠가 있고, 아직 아 선생님 기억하기로는 그때 사연콩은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메이저리그 역사에서 아직 없어. 그래서 다저스가 사연콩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 왜냐면 선생님 샌프란시스코 팬이니까. 음. 뉴욕 자이언츠는 이제 샌프란시스코의 전신인데 이 팀이 어, 삼연콩을 했었던 적이 있어. 요 이후에. 그래서 이때 양키스에 밀려서 삼연콩을 아마 했었던 걸 기억을 한다. 그래서 요거는 틀린 문제. 이 천구백이십일 년 이후 항상 칠 전제 시리즈로 치러졌다. 어, 천구백이십일 년 이후 항상 칠 전제 시리즈로 치러졌다. 요거는 잘 일단 짚고 넘어가자. 역대 월드시리즈 최다 매치업은 뉴욕 양키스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맞붙은 오 회다. 요거는 그래도 이 클래식 시리즈라고 하나? 뉴욕 양키스랑 제일 많이 붙은 팀은 브루클린 다저스야. 세인트루이스도 물론 내셔널리그의 명문이지만 이 브루클린 다저스 시절부터 양키스랑 제일 많이 붙었었고 이게 열한 번이거든? 열한 번 중에 양키스가 여덟 번을 이겼어. 삼 패. 다저스가 그 세 번밖에 이긴 적이 없는 거지. 자, 삼 번도 일단은 어, 틀린 거고. 첫 월드시리즈는 천팔백구십구 년에 열렸다. 야, 요거는 근데 어, 좀 그렇지. 이 천구백삼 년인가? 아메리칸 리그가 생긴 게 천구백 년이 넘어서 생긴 건데 첫 월드시리즈 천팔백구십구 년에 열렸다? 요거는 좀 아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월드시리즈 우승팀 중 월드시리즈 최고 승률팀은 영 점 오구팔을 기록 중인 뉴욕 양키스다. 웬만, 어, 왠지 맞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지. 왜냐면 양키스는 우승도 스물일곱 번이나 했고 월드시리즈도 제일 많이 갔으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요거는 쌤, 이 분모가 작고 분모가 작을수록 더 이 확률이 높아질 가능성이 크잖아. 어느 팀이 있나 좀 생각을 해봤어. 요것도 좀 잘 알아야 돼. 토론토 아까 얘기했지. 구십이 년, 구십삼 년. 토론토가 월드시리즈에 갔던 게 딱 요 두 번밖에 없다. 근데 요 두 번에서 모두 우승을 차지했잖아. 그랬을 때 팔 승 사 패야.
그럼 십이, 팔이잖아. 야, 몇이니 그러면? 영 점 육육칠이네. <laughs> 수학에도 약해요. 음. 영 점 육육칠이기 때문에 양키스보다 토론토가 이, 이, 이 분모가 또 낮아. 분모가 작기 때문에 훨씬 더 승률은 높게 거뒀고, 또 이것보다 자, 조금 올라가서 더 많은 승리를 거뒀었던 팀이 또 있다. 마이애미. 그러니까 플로리다지, 플로리다. 플로리다도 어, 구십칠 년도랑 이천삼 년에 이렇게 두 번 우승을 했었었는데 팔 승 오 패다. 팔 승 오 패. 그래서 여기도 승률이 영 점 육일오. 그리고 또 요 아래 보스턴도 사실은 영 점 오구팔보다 좀 높아. 보스턴도 되게 암흑기가 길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근데 또, 또 세 번, 네 번, 네 번이지. 네 번이나 우승을 또 차지했기 때문에 최고 승률 팀은 영 점 오구팔을 기록 중인 뉴욕 양키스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정답 이 번 하나 남지. 천구백이십일 년 이후 항상 칠 전제 시리즈로 치러진 게 맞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이 뭐, 뭐야, 이 한번 풀어봤는데, 야, 이거 되게 어렵다. 어땠어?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렵지? 이 이천이십 년도 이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 나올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어, 그때는 이제 선생님도 좀 그, 좀 뭐라 해야 돼? 평가원에 좀 가둬놓고 이 검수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좀 이렇게 너무 어려운 문제들 있잖아. 좀 알면 풀고 모르면 못 푸는 문제들은 웬만하면 좀 어, 지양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할게. 그래서 어, 지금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어, 따라와준 친구들 진짜 고맙고, 또 야구공작소, 페이스북, 그리고 유튜브, 뭐 인스타그램 되게 많은 것들 하고 있고, 또 진짜 야구를 좀 깊게 알고 싶다, 또 공부를 좀 하고 싶다, 또 깊은 담론을 나누고 싶다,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이 영상이 언제 나갈지 모르겠네. 지금 지원 끝났나?
끝, 끝나지 않았을까요?
아, 지원 끝났네. 맞네.
아유, 아깝다.
육 기 지원은 좀 지금 시간이 지나서 좀 어렵고, 이 칠 기 때 지원할 때 한번 또 같이 하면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아, 지금까지 고생했고 다음에 만나도록 하자. 안녕.